안녕 나의 소울메이트잖아요. 다미 씨와 경전 씨 소울메이트가 있나요 지금?
소울메이트?
네.
소울메이트 있죠. 저는 항상 소통해요.
네.
눈빛만 봐도 알 수 있고
네.
눈빛만 봐도 알 수 있잖아.
눈만 감으면 바로 떠오르는 분이죠.
옷깃만 스쳐도 우린 느낄 수가 있어.
누군가요?
하나님 아버지. <laughs>
다미 씨는 소울메이트가 있다면?
저는 고민을 해보았는데 일단 저의 보살핌이 없으면 안 되는 지금 현재 같이 거주하고 있는 반려견 5마리를 꼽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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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려견 5마리.
<laughs> 네.
아, 개엄마 왔네요, 개엄마. 네.
약간 제가 꼽은 이유는 이 영화의 어떤 메시지랑도 약간 같은 그런 맥락이 있는데 사람은 항상 변하잖아요.
네. 네.
근데 동물은 변하지 않는다는 거.
그렇죠.
충성심.
네.
그렇죠.
어떠한 상황에서도 항상 저를 좋아해 준다는 거.
네.
그 부분이 항상 저는 그 친구들을 보면서 항상 그걸 느끼고 저 또한 조금 그런 한결같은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.
네. 네, 맞아요.
항상 좋아한다고 하는 게 본인의 착각일 수도 있어요. <laughs> 걔한테 물어보셨나요? 아니 어떻게 대화를 하시나요? <laughs>
믿고 싶은 거예요, 그냥. <laughs>
우리 개엄마 까칠해 뭐 하면서 자기네들끼리 뭉쳐가지고 아 우리 야 우리 가출할까?
그럴 수도 있어요.
<laughs> 막, 이럴 수도 있는 거고.
또 시작이다, 막 이러면서.
아
MC 구구는 그럼 소울메이트 없으세요?
저의 소울메이트는 여기 있습니다. 예.
이 뭔 개소리야!
아니 진짜 저는 이 영화 보면서 제 주변에 그 가까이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소중하다는 거를 다시 한번 일깨워준 영화라고 해야 되나? 예. 예. 그래서 저는 이 영화를 보면서 주변 사람들을 이렇게 소중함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.
아, 소리 없는 느낌. 아, 러브 텔레파시.